드론단체 교육은 동국대학교 미래융합교육원 드론아카데미에서.
동국대학교 드론 아카데미에서 만나는 최고의 드론 교육. 드론 산업의 급격한 성장과 함께 드론 교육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동국대학교 드론 아카데미는 드론 국가 자격증부터 민간 자격증, 체험 및 직무교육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이 분야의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왜 드론 교육기관으로서 동국대학교 드론 아카데미를 선택해야 하는지 그 이유와 교육과정의 특징을 자세히 알아봅니다. 일. 동국대학교 드론 아카데미의 차별화된 교육과정, 전문 자격증 교육. 일 종, 이 종, 삼 종 드론 조종자 과정 및 지도 조종자 과정, 실기 평가자 과정을 포함하여 드론 운용의 전문성을 갖출 수 있도록 설계된 국가 자격증 과정을 제공합니다. 민간 자격증 다양성. 항공방제사, 항공촬영사, 드론 축구 지도자, 드론 코딩사, 드론 정비사 등 십사 종의 민간 자격증 과정을 통해 특화된 직업 능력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맞춤형 체험 교육. 초등학교부터 공공기관, 기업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대상을 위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 드론 기술의 실용성과 즐거움을 체험할 수 있게 합니다. 이. 드론 교육기관 선택의 중요성, 프로그램의 전문성. 동국대학교 드론 아카데미는 심층적인 이론, 교육과 체계적인 실습을 제공하여 드론 운용에 필요한 모든 기술을 종합적으로 습득할 수 있게 합니다. 시장 대응력. 빠르게 변화하는 드론 시장과 산업 요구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검증된 교육 프로그램과 경험 많은 강사진이 필수적입니다. 동국대학교 드론 아카데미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은 드론을 직업으로 삼고자 하는 이들뿐만 아니라 드론에 관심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필수적입니다. 이곳에서의 학습은 드론 기술의 전문가로 거듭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